예수님께서 받으신 시험은 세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 시험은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이 떡덩이가 되게 하라는 시험이었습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얼마나 무도하고도 두려운 도발입니까? 당연히 사탄은 천사가 전해준 기쁜 소식을 들었습니다. 사탄도 별을 보았고 동방 박사들의 여행과 헌물을 보았습니다. 사탄은 틀림없이 사가랴와 시므온, 안나의 기쁨과 감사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얼마 전에도 사탄은 하늘이 열리고 하늘에서 음성이 들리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고 말하는 것을 분명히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사탄은 그리스도가 굶주림으로 인해 약해지고 주리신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연약함이 신성과 공존할 수 있는지를 의아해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질문했던 것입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오, 그 속에 핵심이 있습니다. 그 속에 우리의 모든 행복이 들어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진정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면 우리는 얼마나 비참한 자들입니까? 사탄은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이라는 전제, 즉 뿌리를 내리칩니다. 분명히 우리 구속의 모든 일과 우리 구원의 모든 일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그 한 가지 본질적인 진리에 달려 있습니다. 만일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었다면 어떻게 그분이 세상을 값주고 사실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그분이 하나님 아버지의 진노를 만족시키고 누그러뜨리는 일을 행하고 고난을 받으실 수 있겠습니까? 만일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모두 영원히 지옥불에 던져질 수밖에 없는 잃어버린 자, 타락한 자, 심판받는 자였을 것입니다. 만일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결코 천국에 도달할 수 없을 것입니다. 사탄은 악한 마귀로서 공격을 시작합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그러나 그 다음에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이 돌들이 떡덩이가 되게 하라. 사탄은 예수님이 굶주리셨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스스로의 힘으로 떡을 만들어 먹으라고 유혹합니다. 그것을 통해 육체에 새로운 힘을 주고 신성을 입증할 수 있을 것이라고 유혹하는 것입니다. 사탄은 말합니다. 자, 이제 금식을 그만두고 기적을 행하라. 이 돌들을 떡으로 변하라 하라. 그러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주장이 사실로 입증될 것이다. 영적 원수가 가진 수많은 유혹의 방법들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선동해 보증되지 않은 길로 가도록 부추기는 것보다 더 흔히 사용하는 방법도 없을 것입니다. 가난하다면 훔쳐라. 정직한 수단들로 성공할 수 없다면 부정직한 수단들을 사용해라. 그리스도께서는 물을 포도주로 바꾸셨던 것처럼 돌들을 합법적으로 떡으로 바꾸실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아버지의 섭리를 불신하고 사탄의 명령을 따라 행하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로서는 결코 용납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런 식으로 굶주림을 면하는 것을 거부하십니다. 예수님은 다른 영의 뜻대로 하는 행동을 조금이라도 하느니 차라리 자신의 신성을 드러내기를 거부하십니다.
오, 그리스도인들이여, 우리의 필요를 공급하기 위해 악한 길을 취하는 것은 불경건하고 믿음이 없으며 죄로 물든 사악한 마음입니다. 당신이 전에는 몰랐던 새로운 번성의 방법을 찾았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것이 돌을 떡으로, 슬픔을 감각적인 위로로 바꾸라는 악한 영의 유혹이 아닌지 주의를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만약 그것을 따랐다면 사탄이 당신을 제압한 것입니다. 사탄은 당신이 엄격한 자기 부인의 삶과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사는 것에 대해 견디지 못할 것입니다. 만일 사탄이 당신의 감각을 만족시키고 본성적인 갈망을 즐기게만 할 수 있다면 사탄은 전쟁터에서 좋은 위치를 이미 선점한 것입니다. 부정적인 수단으로 얻은 물건들과 쾌락으로 가득 찬 곳에서 헤엄치는 것보다 돌을 우리의 고기로, 눈물을 우리의 음료로 삼는 것이 수천 배나 더 좋은 것입니다. 사탄의 시험에 대해 우리의 그리스도께서는 무엇이라고 대답하셨습니까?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예수님은 신적인 능력으로 사탄을 쉽게 반박하고 좌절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사탄을 성령의 검으로 물리치는 것을 선택하셨습니다. 분명히 그것은 우리를 가르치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런 수단들을 통하여 예수님은 우리에게 사탄을 물리치고 이기는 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록되었으되 라고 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오신 것에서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지옥의 권세를 물리칠 수 없다면 하늘이나 땅에 있는 어떤 것도 그 일을 할 수 없습니다. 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다윗처럼 기도할 수 있겠습니까? 여호와여, 주의 율례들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진리의 말씀이 내 입에서 조금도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나그네 된 집에서 주의 율례들이 나의 노래가 되었나이다. 그리하시면 내가 나를 비방하는 자들에게 대답할 말이 있사오리니 내가 주의 말씀을 의지함이니이다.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특별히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지금 예수님의 상황이 바로 그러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하나님 아버지의 일을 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유익을 위해 일하고 계셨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여, 우리가 지금 하나님을 섬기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에게 떡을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실 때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떡, 하나님의 얼굴빛, 하나님의 약속이 주는 새로운 힘에 의지해 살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은 은혜를 창조합니다. 그리고 모든 은혜는 몸과 영혼 모두의 필요를 공급해 주는 것입니다.
난폭한 군주의 명령으로 좁은 성 안에 궁핍하게 갇혀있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더 이상 먹을 것을 전혀 주지 않겠다는 위협을 받자 그들 중에 한 늙은 리더가 일어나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우리가 빵을 먹을 수 없는 상황에 처한다면 하나님은 마치 위가 없는 사람처럼 우리를 만드실 것입니다. 우리가 몸속에 저장해 놓은 모든 영양분을 소비해야 한다면 하나님은 어떤 것으로도 우리의 영양분이 되도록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폭군이 우리의 고기를 모조리 빼앗아 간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의 연약함과 배고픔을 바꾸시는 법을 알고 계신 것을 굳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가 그렇게 외칠 수 있었던 비밀은 바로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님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악한 마귀는 감각적인 유혹이 그리스도에게는 너무 낮은 시험거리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영적인 시험을 가지고 다시 찾아옵니다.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첫 번째 시험에서 유리한 위치를 얻으려고 예수님을 요단강에서 광야로 이끌고 간 것에 만족했던 악한 마귀는 이번에는 두 번째 시험에 유리한 위치를 얻으려고 예수님을 광야에서 예루살렘으로 이끌고 가려 했습니다. 광야가 피로와 결핍으로 인한 시험에 적합한 장소였다면 예루살렘은 헛된 영광으로 인한 시험에 적합한 곳이었습니다. 성전 꼭대기는 성전에서 가장 높은 곳입니다. 그리스도는 시험을 받기 위해 성전 꼭대기에 세워졌습니다. 오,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순결하고 신성한 몸을 옛 유혹자의 악의적이고 더러운 손에 이끌려 그토록 급히 옮겨지는 것을 허용하시다니. 그러나 그 모든 것이 우리를 위한 것이었다. 예수님은 악한 마귀에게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기 위해서라면 악한 마귀가 자신에게 어떻게 행하든 전혀 개의치 않으셨다. 그것은 거룩한 신성의 아름다운 계획이었다. 사탄은 마치 그리스도가 성전의 가장 높은 전쟁터 위에 계신 것처럼 생각했습니다. 이제 사탄은 그리스도 옆에 서서 말합니다. 자, 떡에 대해 내가 하나님 아버지의 섭리에 의지하겠다고 한다면 이제 또 다른 시험을 하겠다. 내가 기적적으로 보호하심을 받는다면 이 높이에서 뛰어내려 보아라. 너는 이 세상에서 유명하고 거룩한 도시인 예루살렘에 있다. 하나님에게 바친 성전의 가장 높은 꼭대기에 있지 않느냐. 만일 내가 하나님이라면 모든 사람의 눈이 너에게 고정되어 있는 바로 지금 위험 속에 너 자신을 던지는 것보다 내 영광을 전하고 신성을 선포하기에 더 좋은 방법이 어디 있겠느냐. 내가 그렇게 할 때 온 세상은 내 안에 인간의 능력을 뛰어넘는 특별한 것이 있다고 말할 것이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어떤 위험도 너를 해치지 못할 것이다. 무엇이 하나님의 아들을 해칠 수 있겠느냐? 영광스런 호위 천사들이 가만히 있겠느냐? 하나님의 명령으로 너를 지키고 돌보지 않겠느냐? 그러니 어서 뛰어내려 보아라.
여기에 시험이 있었습니다. 어서 뛰어내려 보아라. 그러나 사탄은 왜 직접 그리스도를 밀어 떨어뜨리지 않았습니까? 그리스도를 성전 꼭대기까지 데려갈 수 있었다면 그곳에서 떨어지게 하는 것은 더 쉽지 않았겠습니까? 오, 놀라운 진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악한 마귀는 우리에게 나락으로 떨어지라고 설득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행동이 없이 사탄은 결코 우리를 떨어뜨릴 수는 없습니다. 사탄의 악의는 무한합니다. 그러나 사탄의 능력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사탄은 우리에게 어떤 해도 가할 수 없습니다. 단지 우리가 스스로 그 일을 하도록 설득할 수 있을 뿐입니다. 사탄의 시험에 그리스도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치 말라 하였느니라. 하나님은 신뢰해야 할 분이지 시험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어느 누구에게도 결코 시험을 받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수단을 허락해 주신다면 하나님의 보호하심이라는 과시와 자만 위에 그 수단들을 버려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꼭대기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하나님을 시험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다른 방법을 주셨는데 하나님의 능력과 공의, 자비, 특별한 보호하심을 시험하는 것이 합당하겠습니까? 지옥에 있는 모든 마귀가 힘을 합친다고 해도 그리스도에게 하나님을 시험하게 만들 수는 없을 것입니다. 세 번째 시험은 더 끔찍했습니다. 성전이 그리스도에게 충분히 높지 않았다고 판단한 마귀는 또 그를 데리고 지극히 높은 산으로 가서 천하 만국과 그 영광을 보여 이르되 만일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리라. 세상의 모든 왕국이 그리스도의 눈앞에 펼쳐집니다. 당시 로마는 세상 모든 왕국의 정상에 있었고 왕국들의 영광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귀는 로마보다도 훨씬 큰 세상의 모든 왕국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시험에서 마귀는 모든 능력과 술책을 동원하여 세상 영광들을 한 곳에 끌어모았습니다. 그리고 아름답고 경탄할 만한 광경을 만들어 예수님의 눈앞에 나타나게 했습니다. 사탄은 야심이야말로 인간을 가장 쉽게 무너뜨리는 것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 야심이 자신도 모든 타락한 별과 어둠의 천사들도 압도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탄은 말합니다. 와라. 네가 내게 엎드려 경배하면 이 모든 것을 주겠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신 그분이 어떻게 마귀를 경배한단 말입니까? 창조 이후에 이보다 더 천박한 신성모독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사실 우리 인간은 수많은 두렵고 혐오스러우며 저주받은 신성모독을 내뿜었습니다. 나는 우상숭배가 세상에서 가장 널리 퍼져 있는 죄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피조물이 아닌 창조자 자신이 마귀 앞에 엎드려 경배하는 것만큼 신성모독과 우상숭배가 있었습니까?
우리가 경험하는 상처들은 모두 우리의 인내를 기르는 기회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영광과 존귀가 도전을 받을 때 우리는 모두 분노로 불타올라야 합니다. 사탄의 요구가 너무나 무엄하고 신성모독적이라는 것을 보시자 그리스도는 단호하게 명령하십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그러자 사탄은 도망가 버렸고 대신 천사들이 나와서 수종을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승리하신 예수님의 육신이 회복하는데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셨습니다. 할렐루야.